좀 멋있어 보이게, 똑똑해 보이게 요거 쓰자. 나 범생이로.
나도 장난 없음 지금.
오케이. 그치.
다녀와세요.
와, 진짜 공부 잘하시게 생겼어요.
감사합니다. 당신도요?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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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나 이거 누르니까 아래 힌트 나왔어.
읽어줘.
베개 아래에 태엽이 있대. 그걸 해버렸구나.
<laughs> 아차차.
여기 자동차 위에 군형이 있어.
어. 좋아요, 시야 좋아요.
오오오오오.
돌아가는 거 보여, 뿡이님도?
오오오 보여 보여. 아, 게임 개잘 만들었는데 이거? 오, 열쇠 생김.
끝! 이야, Good!
예! <laughs> 크리스털 손상됨 냉각수 손상됨.
나 멀미나. 아, 나 멀미나.
<laughs>
아, 나 멀미나.
어.
이건 뭐야? 무기생물학. 마침내 알아냈습니다. 다음을 사용하여 자가 복제 인공 유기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에?
<laughs>
아, 어?
<laughs>
<laughs> 뭐야, 크리스탈로 저 모양을 맞추는 건가 본데? 됐다! 나 냉각수 만들었어!
뭘, 뭘 거짓말하지 마.
<laughs>
<laughs> 이걸 어떻게 만드는데? 이걸 어떻게 만드는데?
이거, 그게 아니야.
아니야. 에이!
아니, 이게 주기율표가 아니라, 이거 모양 맞추기야, 모양 맞추기.
에이!
아니, 생각보다 쉬워, 진짜야.
에이! 오케이! 내가 꽂을게 만들었으니까.
오케이. 아, 오케이.
꽂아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있다. 오! 질소 및 알루민 산나트륨이 없다는데? <laughs> 결합하기가 있는데, 뿡이님? 재료 슬롯이 있다.
그러니까 여기가 제로슬로 있는 곳인 것 같아, 차비님. 거기 안에 소모품 캐비닛.
여기 작은 알루미늄 조각 있었네. 작은 거 있어.
그걸로 뭘 할 수 있어?
여기 재료.
재료로 들어가?
그렇지 않을까?
아, 그럼 들어가네?
뭐랑 뭐랑 섞으라고? 맞는데, 이거? 결합.
하이드로.
알루민산 나트륨 얻었다.
어어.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야 돼? 질소. 오빠리. <laughs>
진짜 이 분자 모델을 보고 하는 건가?
저걸로 해야 되는 것 같다. 저 칠판에 쓰여 있는 걸로. SI가 2개.
어?
2.
<laughs>
<laughs> 2. 규소, 수소, 산소를 3개의 분자를 만드는데 특별한 대칭을 이룹니다. 이거 보고 맞추는 것 같아. 얘인 것 같은데, 얘. SI 2개. 뿡님, 242 한번 해볼래? 242? 242 맞는데, 그러면은?
에? 맞아? 뭐 했어?
233.
아, 233이야? 이런. 됐어. 해냈어. 뿡이님이 해낸 거야.
왜 233이야 근데? 나 이해가 안 되네.
이게 들어서 보면은 되게 겹치는 게 있고 하나만 다른 게 있거든? 틀린 그림 찾기로? 그래서인 것 같은데? 보면은 얘도 빨강이가 겹치는 게 두 개밖에 없고 하양이는 세 개밖에 없어. 파랑이가 문제인데 몰라 풀었으면 됐지.
제어장치.
이거 먹은 거야?
소형 발염장치? 다행이네.
아, 6다. 176, 136.
136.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laughs> 맞지?
아, 연결됐다. 로봇이 여기 아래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건가 우리가? 그럼 여기 아래를 뜯어내는 방법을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송곳 같은 걸로 이렇게 돼가지고 망치로 치나?
됐다.
대박! Good. 아, 뿡이님이다, 저기. 이거 못 열어? 요거. 몸통 박치기? 뭐야? 연결 끊겼어, 뿡이님.
어? 아! 아래 지지대를 로봇 청소기가 건드려갖고 위에 있는 이 샘플들, 질소들이 떨어졌네.
아, 나이스! 그럼 이제 뿡이님이 크리스탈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해봐. 어디 조별과제 날로 먹으려고!
크리스탈.
같이 봐줄게. 그러니까 내가, 이해했어?
아, 딱 이해했어. 딱 이해했어.
오케이, 오케이.
아닌가?
아유, 밥 좀 시켜볼까? 아, 오늘은 <laughs> 점심 뭐 먹지?
<laughs>
님들 점심 추천 받습니다. 방금 된 거 뿡이 됐어.
어? 어?
여기다 놓고. 잘했네. 야, 역시 믿고 있었다니까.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다 했다.
어. 아, 너무 어지러워.
오픈. <laughs>
아. 5937. 5937이라 되어 있는데? 5937.
5937? 뭐가?
이 잠금 상자 토끼 위에 5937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37, 5937.
그리고, 아, 종이, 종이, 종이.
아.
뭐가 이상해.
2481. 왜?
5937 했는데 저렇게 나와. 뿡이님, 나 이거 푼 거 같아.
어떤 식으로?
저 5937 치니까 나오던데?
오.
이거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리고 뭔가 부족해 지금 차비님 우리. 여기 빅토리아라는 친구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이 친구?
이름을 바꿔보자.
저거 사진에 아마 있을 거야. 다니엘이 마리아. 그 다음에 아빠가 비행기, 엄마가 개, 나머지인 것 같은데?
빅토리아가 인형.
됐다. 짜잔! 우!
이게 평범한 방탈출이지만 방탈출에서 화학을 하고 있어.
이랬어야지. 아, 내 말이 이거여야지. 이거지. 진짜. 다 한 거 아니야?
이게 지금 나온 시리즈 끝일 거야.
재밌었다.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화학은 좀.
<laughs> 아니, 푸이님 아까 화학에서 기 다 빨렸어.
<laughs>
<laughs> 그 이후부터 <laughs> 기 빨려가지고.
맞아.
<laughs>
그래도 뭔가 딱 짧으면서 좋았네요.
네, 재밌었습니다. 제가 또 방탈출 나오면 같이 하자고 먼저 연락하겠습니다.
네.
네.
머리 쓰는 사람이랑 해서 다행이다.
<laughs>